BOB 구십이 번 문제 보면 예금 넣는 문제죠. 형과 동생이 있는데 형은 지금 현재 오만 원 있고요. 동생은 삼만 원이 있대. 근데 다음 달부터 형은 매달 사천 원씩 집어넣을 거고 동생은 매달 칠천 원씩 넣을 거다. 동생의 예금액이 형의 예금액보다 많아지는 것은 몇 개월 후인가? 라고 했네요. 그러면 이 개월수를 x라고 둘게요. x개월이라고 해보면 형의 예금액 계산해보자. 형은 얼마나 집어넣는다는 거지? 처음에는 오만 원이 있는데 여기에서 매달 사천 원씩이니까 사천 엑스가 되겠죠. 그럼 동생의 예금액은? 동생은 처음에 삼만 원이 있었는데 칠천 원씩 넣겠다. 그럼 칠천 엑스만큼 불어나는 거죠. 여기에서 동생이 더 많아져야 되니까 아래쪽에 있는 게 더 커져야 되는 거지. 그래서 부등식 세어볼게요. 오만 원 플러스 사천 엑스는 더 작다. 누구보다? 동생의 예금액보다. 그리고 공이 한 개 많죠? 그럼 이항시켜주면 삼천 엑스 되고요. 삼만 원도 이항시키면 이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나눠보면 x는 삼분의 이보다 크다. 어, 우리 뭐 계산 잘못했을까? 아, 여기가 공이 세 개니까 삼분의 이십 되는 거죠? 그러면 약 얼마야? 삼분의 이십이니까 육 점 얼마 얼마. 얘보다 커지는 순간이니까 칠 개월 후부터 동생의 예금액이 많아지는 거죠.